현대인들에게 힐링이 돼주는 존재가 있죠. 바로 반려동물인데요. 문명숙 마을 기자가 직접 키우고 있는 강아지를 소개하고 싶다면서 관련 소식을 전해왔습니다.
네.
강아지 이름이 꼬미인데 함께 만나볼까요?
뉴스에서 좀채 볼 수 없는 그런
우리 집 막둥이 꼬미입니다.
너무 귀엽네요.
기사입니다.
나이는 8살이고 영특한 남자아이며 엄마, 아빠, 누나, 형 말을 잘 알아듣고 눈치도 빠릅니다. 우리 가족은 꼬미를 포함해서 모두 5명입니다. 꼬미는 태어난 지 2개월이 되어 우리 집에 왔고 8년째 함께 살고 있습니다. 꼬미는 우리 가족에서 서열 4위라고 생각합니다. 형이 군대에 있을 때 가족이 되어 가끔 형을 무시하기도 합니다.
<laughs> 형이 제일 막내군요.
그런 꼬미를 형은 더 귀여워합니다.
<laughs>
꼬미는 공놀이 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너무 신나게 공놀이를 하다가 다리를 다쳐서 병원 신세를 지기도 했습니다.
어머, 아유, 안타까워라.
마음이 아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강아지를 정말 싫어했던 사람 중에 한 사람이었습니다.
오.
꼬미를 만나기 전까지는 그랬습니다. 봄이면 꽃을 찾아 꼬미랑 함께 외출을 자주 합니다. 벚꽃길, 꽃대교를 함께 걷기도 했습니다. 꼬미는 수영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아이고, 귀여워라.
구명견처럼 장난감 오리를 구출해오는 모습도 대견스럽고 먼 바다까지 수영을 하고 오는 모습은 박태환 선수보다 수영을 더 잘하는 것 같습니다.
어머, 바다에서 수영도 하네요.
야, 제주견 답네요. 제주에 살고.
예뻐라.
아이고.
둥근 보름달이 떠오르는 가을밤에 산책을 했습니다. 아빠를 졸졸 따라다니다가 같이 앉아 쉬고 있습니다.
능청스러워요.
겨울에 눈이 내리면 꼬미는 정말 좋아합니다. 눈밭을 뛰어다니기도 하지만 눈 속에 보석이라도 찾는 것처럼 재밌게 눈을 파헤치기도 합니다. 꼬미가 굴려서 만든 작은 눈덩이로 우리는 크다란 눈사람을 만들었습니다.
사계절을 다 담은 것 같아요.
네.
꼬미가 가장 싫어하는 것은 혼자 집에 두고 가족 모두 외식을 나가거나 영화를 보러 갈 때입니다.
가족을 사랑하는 마음이 담겨 있네요. 네.
그래서 우리 가족은 되도록 꼬미랑 같이 움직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외식을 하는 날이면 꼬미도 같이 갈 수 있는 식당을 찾아 예약을 하고 소풍을 갈 때도 꼬미가 출입이 가능한지
저런 곳이 많이 생겼다고 하네요. 강아지들이 같이 갈 수 있는 곳들이.
맞아요, 맞아요.
네.
먼저 체크를 해서 함께 갑니다.
아우, 예뻐.
우리 가족 생일에 꼬미도 같이 우리를 축하해 주지만 우리도 꼬미 생일을 챙겨 축하해 줍니다.
아유, 지극정성입니다.
어, 뭐야?
저는 사람이 태어나서 가장 위대한 일이 있다면 나를 닮은 이세를 탄생시켜 서로 사랑하며 함께 사는 것이고, 그리고 가장 보람 있는 일은 반려동물과 함께 사는 것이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꼬미야, 그거 네가 들고 집에 들어가라.
반려동물은 사람이 주는 것보다 몇 배로 우리를 행복하게 해줍니다. 반려동물과 함께 살아보시기 바랍니다. 영리하고 멋진 우리 막둥이 꼬미야, 사랑해.
어머.